가! 적당히 좀 해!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직원! 말합니다. 캘 텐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laughs> 싸우고 있어. 어이! 같이 껴줘.
이쪽 타임아웃이야? 이쪽이에요.
직원!
알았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일생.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직원! 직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달다. 생나까지 먹어야지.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생나도 직원!
이제 생,
뭐 있냐?
어쩔 수 없는 일이야.
뭐 스카이 준비도 안 해놨어.
받아보라고.
직원!
그럼 간다.
직원!
아, 적당히 좀 해.
어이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내 차례. 내 세계를 필요는 없어.
슬로우 됐나? 좋았다. 잡은 것 같은디? 잡은 것 같죠? 직원!
아플 거야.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없나봐 진짜. 잠깐만, 얼음이 안 보여. 가야겠다. 일단 위클부터 봐야 돼요.
내 차례야.
이거 못 먹는다. 너 먹게? 너 제정신이야? 너 그거 먹으면 못 나와. 너 못 나온다니까? 미치겠다. 아니, 나갈 데가 없어요 이번 판.
이거 다 좋은데 어지럽더라.
제정신이가 아닌 듯?
난 끄떡없지만 소품 찾기 같은 느낌이네.
옆에서 방금 텔 됐잖아. 그래, 먹고 어떻게 나오게 거기서 이제. 나갈 데가 없어 친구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죽은 것 같은데? 그래도 그 캐릭이라 사나? 보여줘봐 한번. 살 수 있나 없나 한번 보자. 그래.
돌도 흉기가 될 수 있을까?
되나? 어? 되나 본데? 뭐 되네.
이걸 내가 만들었다는 거지?
그래, 그렇게 먹었으면 뭐 줘야지. 뭐 내가 별 수가 있겠니?
그렇게 신난 거 아니야.
그래, 잘 먹어라.
착각하지 마. 멀미약은 없나?
아, 근데 개세겠다.
아니, 뭐가 필요하다는 건 아닌데.
<laughs> 이제 못 싸울 듯? 모자랑 구합시다. 모자 가서.
왜? 그럼 간다. 각오해. 바보야.
잠깐만, 위험한데? 아닌가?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거지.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
강력하구만. 아, 근데 일레븐이랑 할명 갈만하긴 한데. 할명 갈까요?
스파이가 된 기분이야.
아, 이제 포스코 옷 좀 만들어줘. 너무 답답하네. 응? 포스코 옷은 진짜 나오면 얼마 진짜 좋겠다. 그죠? 아, 싸비떡 너무 달다.
힘 빼고 살.
<laughs>
나 보라고. 야, 바보야.
왜 나냐?
각오해. 핫?
위클 먹은 애는 왜 안 치고 나를 치고 있어?
힘 빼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병신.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아니구나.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날 때리더니 아주 잘 됐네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꽃입니다. 나이스 패초선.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너무 달아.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이러면 뭐 일 등 아닌가? 이? 완벽한 아이템이 그렇구만.
간다.
쿨감도 삼십오 퍼센트로 완벽하죠.
아, 미안. 다들 뭘 하는지 볼까?
현우야, 뜨자. 응, 가드 올려. 오씨, 뭔 딜임.
각오해. 전화로 하지 마. 아플 거야.
아하, 친구야 좀 맞춰라.
받아보라고.
가드 올리고.
아플 거야.
지, 건. 오, 이걸 피한다라. 근데 나 헤르마스거든. 도망갈 수 있겠나? 오, 빠르다잉. 야, 그거 맞아? 그거 하면은 뭐 이기나? 가드 올리고 한 번 더. 직원! 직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컷.
받아보라고. 어디?
아, 뻔해.
적당히 좀 해.
왜 이렇게 뻔하냐, 너.
지켜주세요. 각오해.
자, 있어야지.
주세요.
아, 또 가드 올려요. 너무 뻔해요, 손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 무슨 짓을 한 거야?
오, 그거 안 끝났어. 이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싸, 힐링 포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맨날 하이에나만 하고 도망만 다니는 게임을 누가 하냐고.
분장은 아니구나. 어디 볼 거야? 진짜네.
눈 감아주세요.
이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 원콤에 몰빵돼 있으면 뭔 의미.
주먹 쓰는 건 자신 있어. 이건 진짜다. 야구리.
와, 이걸 피한다고?
적당히.
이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마탄사 위야.
다들 뭘 하는지 볼까?
캐릭이 딩도 되고 탱도 되고 상당히 좋죠. 그러니까 딜탱 둘 다 되는 게 원래 좋음. 옛날부터 영원회귀 예로부터 그랬죠. 딜탱 둘 다 되는 게 사기캐다.
물고기처럼 숨는 것도 가끔은 필요하더라고.
뭐 파상검 제키라든지. 어허, 마지막에 웃는 놈은
거야?
나다.
그치?
누구 잡을까? 너?
받아보라고. 아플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너로 정했다!
누군가가
씨씨도 무시하는 거죠. 그죠?
내 차례야!
속박도 있고요.
보라고.
그것도 엄청 크고.
반한다. 적당히 좀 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개 아파 근데. 이클라인을 더럽게 못 잡는다는 게 단점이긴 하지만. 아, <laughs> 아, 나 잠깐만 죽겠는데. <laughs> 왜 이렇게 센데 너.
그래.
직원!
적당히 좀 해.
와, 너무 세. 자, 매그누스도 상당히 잘 잡는다.
깨끗할까?
벽공각? 그냥 다 씹어버리면 된다.
받아보라고.
어, 좀 아픈데?
적당히 좀 해.
헤론 효과 면역. <laughs> 야, 너 너무 쨘다? 야, 씨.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야, 이놈아. 왜 이렇게 째? 뭐 궁을 쓰든가. 아니.
고마웠다고 생각해.
근데
아플 거야?
아, 아, 왜 이렇게 늦게 쓰는데. 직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얘를 늦게 쓰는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빼주고요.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아니구나. 마술 진짜네? 모자 속 궁금하지? 각오해. 좀 날려주지. 선물이야. 받아보라고. 해보자는 거야? 그러냐?
오, 도발을 근데 그렇게 쓰시면.
시간 체크된 가던데.
근데 왜 이렇게 잘하냐 얘네들.
좋았어. 숲 액션은 준비가 힘들어.
잘하네. 으이? 잘 쓴다.
물 주어야지 나무까지 치워야.
부셔보시죠. 직원 날려드리겠습니다.
아플 거야? 부르지.
오케이. 속박 다닥다 끝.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때까지만.
전설이 탄생하고 있습니다.
내 도수를 소개할게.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나 반한다.
어우 씨, 개 아파.
마술 시작!
옴.
마술 시작! 널 위해 준비했어.
너무 아프다. 엠사딘.
받아보라고. 그냥 걷기엔 좋은 곳이네. 다 좋아. 널 위해 준비했어. 필요할게.
어우 씨, 존나 아파 진짜. 궁으로 들어가야겠다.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
직원! 소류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저지 불가! 야, 궁 좋다니까. 잉?
봤지?
이거 아니었으면 못 이겼다. 궁 때문에 이겼다.
왜? 이건
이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스파이가 된 기분이야.
나이스.
아플 거야. 알아본다. 예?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어떤 가 좋아?
나 살았네? 어떻게 살았냐? 왜 살아있는 거지?
모자도 마냥 걷기에
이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쟤 뭐 맨날 적김?
내
<laughs> 아니 나 왜 살아있는 거냐 근데?
잘 갈 거야.
<laughs> 존나 웃기네.
훈장은 아니구나. 내 조수를 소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직원! 이겨라.
왜?
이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 당신은 좀 힘들 것 같은데? Q 피하고. 오, Q를 안 써.
L입니다.
고수다.
저만 믿으세요.
나이스. 이 정도면 나쁘지 않지 않을까요?
우리 집은 이 정도로 좋진 않았지. 뭐 상관없어. 나 잘 컸다고. 각오해.
해진 먹자, 해진 시체.
나쁘게 생각하지 말고.
직원! 아싸. 이러면 또 싸울만 하지 않을까?
숲 액션은 준비가 힘들어.
난 채템을 먹었으니까.
일주어야지, 나무가 펼쳐야지. 아플 거야. 적당히 좀 해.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직원!
푹신한 침대가 그립긴 하네.
아늑한 무엇거린다.
뭐, 나도 징글거리고 싶은 있으니까.
가드 올리고. 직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 보이나? 그럼 편하게 하지 마.
가드 올리고.
위험할게요.
근데 요즘 애들 무빙 왜 이렇게 잘함?
좀 있어요? 아니다.
맞을 적은 없어요.
편하게 하지 마.
근데 지속딜은 내가 더 좋다고.
생존자가 사망.
뻔해.
오, 속박 걸렸다. 스턴 넣었죠? 큐큐.
왜?
괜찮음, 잡았어. 이 큐는 못 피할 것일?
나 보라고.
컷!
생존자가 사망.
나 좋아.
아이고. 쓰지 않을까?
나 보라고.
그렇지.
이건 함께.
너무 뻔했. 아, 근데 이거를.
내 조수를 소개할게.
아이고. 아, 이를 못 맞춰가지고.
좋아.
잡았다, 잡았다. 큐궁.
날아가 버려.
직원이 아니라 소류캔!
생존자가
뭐가 든 건데?
오이.
아플 거야. 좀 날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여기 왜?
가드 올리고, 직원.
이건
직원, 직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럼 간다. 바보야? 이건 진짜다. 화낸다.
제발 나 말고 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러지.
부르셨나요?
옳지, 때려주세요.
아, 죽었는데 이거?
저런, 대기해야겠어요.
뭐?
진정하세요.
거야?
아, 제발 직원 알려줘요.
알아보라고. 물고기처럼 숨는 것도 가끔은 필요하더라고.
직원
부르셨나요?
직원 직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안 되지 이 녀석아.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잠깐만, 텔에서 막으면 답이 없기 때문에
현장은 아니구나. 진짜네?
막고
알아보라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컷! 이 친구가 상당히 잘했긴 했어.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응?
잠
아, 미친. 아, 지옥이다! 지옥구다!
내 길을 막으면 날려버리겠어.
<laughs> 끝난 것 같은데 이거?
적당히 말이야.
존나.
아, 간만에 다리가 아프네. 각오해.
하하, 또 몸으로 하나씩 부셔야 될 것 같은데요 이렇게?
곧 보안 콘솔 주변이 최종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아, 미친 새끼.
아플 거야.
아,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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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간만에 다리가 아프네. 각오해. 으아!
미친놈인가? 저걸 어떻게 뚫으면 대체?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이번 촬영은 여기까지인가?
한 번에 가야 된다. 하! 한 번에 가긴 옌병. 아, 니마.
다음 장소로 가자.
에. 아, 더시 거기에 너. 아, 겁나 커!
순해! 뭔가 달라 보여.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어허, 어딜 가시나? 어잉?
그럼 간다!
아, 못 씹었으면 죽어야죠.
아플
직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고 이런 곳은
아이솔이 이미 질렀다 갔나?
와!
직원!
화났다니까. 각오해.
<laughs> 어디 가는데? 여기 감카 있는데. 잘 가라.
생존자가
루크스 저기서 대가리 없이 칠 것 같은데 위클 느낌이.
숲에서 와이어 해봤어? 눈이 돌아간다니까? 물론 내겐 별건 아니지만.
그건 아니네. 야, 네 명 다 모였거든요. 마장우 네 명 지금. 여기 여기 여기. 이건 살짝살짝 밀어주는 애들이 좋은데. 그러니까 약간 싸움을 일으켜주는 거? 안 때리면서.
성당은 어렸을 때 한번 가본 적이 있지. 좋아 보여? 아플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잠깐만, 위클이 도와준다.
루미아숨을 지배하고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속박 넣고 기절 넣고 직원 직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gasps> 위클 먹혔다.
루미아숨을 지배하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까비. 이 정도 맞춰온 애도
건 자신 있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거의 없음.
좀 왜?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숲 액션은 준비가 힘들어. 가보라고. 줘야지.
뻔해.
화낸다.
피해야 돼. Q, W 쓸 거잖아. 뻔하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너무 뻔해요.
누군가가
아기 고양이.
가보라고.
따, 따다다다다다다. 컷, 이건.
가보라고.
컷.
생존자가 사망
아플 거야.
막아주고, 속박, 속박.
왜?
다 넣었죠, 콤보. 여기서 W로
받아보라고.
씻고.
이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직원! 어, 모텔 왔다, 텔. 직원!
초등학교 때 운동을 배웠어.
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왜 질 뻔하냐?
쓰러지는 거야? 거야? 아플 거야?
어이구, 잡았다. 직원!
생존자가
씹었고.
잠시 후 임시 안전지대가 활성화됩니다.
<laughs> 벌써 타?
아플 거야?
벌써 타면 너 그거 나중에 어떻게 도망가려고? 어이? W로 씹어서.
완전 날려주지?
어? 이걸 막아? 좀 치네, 이 친구.
아, 이러면 죽어야죠. 직원, 직원! 오, 직원! 소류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치? 싸우자. 구조적으로가 질 수가 없는 구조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직원! 도전 일 티어 원딜 로지도 가볍게 이긴다고.
주먹 쓰는 건 자신 있어. 바보야.
가드! 가드 올리고!
각오해.
오, 덤비는 건가. 가드 올리고! 직원! 직원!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네, 맞아요.
이 발목을 잡을 것이다.
속박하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나이스.
이유가 있어.
쓰는 건 좀 버르장머리가 없지 않냐?
이번 촬영은 여기까지인가?
아, 근데 나 체력 좀 채워야 되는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어디까지 따라와, 병신아. 야, 그만 따라와. 적당히 따라와. 아, 왜 또 나야?
나 보라고. 그냥 걷기엔 좋은 곳이네. 이건 진짜다! 바보야! 이건 진짜다!
야, 잠깐만. 이상한 애가 먹었는데?
아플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그렇지만
누군가가 연쇄
아플 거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이거 졌다.
누군가가 루미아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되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직원! 와, 이걸 이긴다고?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실력승 미쳤다. 위클라인 있는 애를 어떻게 이겼냐, 진짜. 아니, 위클라인 있는 애를 어떻게 이긴 거임?
왜
이게 짬의 차이?
아플 거야. 나 보라고. 뻔해. 적당히 좀 해. 나 보라고.
직원!
아플 거야. 타임! 자기 길은 자기가 여는 거야.
지지 않겠어요.
기도 같은 건 다음이고.
슬로우!
빵빵아? 아플 거야.
직원, 직원! 컷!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